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절대지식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수익 나는 사람은 따로 있다 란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. 이 이야기는 예전에 주식을 매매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손실을 났다는 얘기만 할 때 유일하게 수익이 났던 제 친구 이야기인데요. 실제로 그 친구는 이제 여자, 여자 친구, 여자 사람 친구입니다. 사람 친구인데 그 친구는 주식 투자로 거의 한 이삼천만 원 정도를 벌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모두가 다 주식 투자를 하지 말라고 하고 어, 무조건 수, 손실이 난다고 했을 때 유일하게 그 친구는 주식 투자를 하라고 했고 그 친구는 수익이 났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친구 얘기를 들으면서 하나 느꼈던 점을 여러분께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 우선은 주식 투자로 그 당시에 뭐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수익이 나는 개인들은 많지 않습니다. 대부분 다 손실이 났는데 그 친구는 희한하게 수익이 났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. 그 친구한테 너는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하길래 이 힘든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니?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그 당시엔 솔직히 전 이해를 못했어요. 왜냐면 그래 이 친구가 하는 방법이 이게 뭐가 맞는 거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일단 첫 번째, 손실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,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주식을 사고 떨어져도 기다리면 올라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 그 당시에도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런 투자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존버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수익 나는 사람은 없습니다, 여러분들. 만약에 그런 투자를 하면서 추가 매수 전략을 쓰면 될 수 있어요. 그런데 추가 매수 전략을 쓰지 않고 그냥 가면 그 매매는 이미 실패한 매매라고 저는 어, 좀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략의 차이인 거죠. 그런데 다 그런 식으로 돈을 잃고 그런 식으로 주식, 주식시장에서 물려 있을 때 이 수익 난 친구가 했던 얘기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저한테 딱 그러더라고요. 너는 주식을 어떤 식으로 하길래 수익이 났어? 라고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아무래도 여자, 여자 사람 친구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겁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 친구는 저한테 나는 너무 겁이 많아서 나는 손실이 조금만 나도 견딜 수가 없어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굉장히 웃기죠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물리면 기다려, 기다리면 올라갈 거야, 난 버틸 거야 이렇게 했지만 그 친구는 반대로 어, 나는 조금만 손실 나면 무서워서 견딜 수가 없어서 나는 삼 퍼센트에 다 손절매를 한대요. 그 친구의 비법이었습니다. 진짜 신기하게 삼 퍼센트 손절매를 하고, 그리고 또 반대로 수익 나는 종목은 자기는 안 판대요. 끝까지 가져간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친구의 방법이 지금도 맞는 거죠. 왜냐하면 손절은 짧게, 익절은 길게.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이 손실 내는 사람들과 완전 정반대죠. 그 사람들은 익절은 짧게, 뭐 손절은 못하니까 길게 존버를 한 거니까 그런 식이지만 이 친구는 완전 정반대인 거예요. 익절은 길게, 손절은 삼 퍼센트. 자기 계좌에 삼 퍼센트 이상 된 종목이 없대요. 마이너스가. 다 사, 무서워서. 그 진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친구는 그 손실 났던 게 무서웠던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보통 그런 손실은 사실 익절로 매도하지 않으면 손실이 아니라고 하면서 인정하지 않잖아요. 대부분 사람들은. 근데 그 친구는 벌써 그게 십 년도 더 된 일인데 그 친구는 벌써 그때부터 이 손절매에 대한 습관이 엄청나게 들여져 있던 거죠. 굉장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전, 전 지금 들어도 야, 이런 투자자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그 친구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이미 벌써 한 십여 년 전에 저는, 저는 그때 저도 잘 모를 때인데 그 친구는 이미 그때 그런 손절매를 습관화해서 행하고 있었던 거니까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 친구만 수익 났어요. 나머지 분들은 뭐 다 물려있고 뭐 손실 보고 이럴 때 그 친구만 유일하게 수익을 냈던 기억이 지금도 있는데, 정말 수익 나는 사람은 따로 있다는 지금 이 제목처럼 어떤 습관을 가지고 올바르게 매매하느냐가 정말 내가 수익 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남들과 똑같은 존버만 하는 그런 투자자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뭐 간단하게 이런 내용이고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절대지식이었습니다.